100세 시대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도시 광명. 광명시 인구 28만여 명, 65세 이상 노령층 인구 4만 8천여 명. 65세 이상 노령층 인구는 계속 증가 추세인데요. 행복한 노년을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따라오세요. 광명에서 슬기로운 노년생활 보내기. 첫 번째, 건강한 체력과 정신력. 어르신들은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한데요. 광명시에서는 무료 예방접종부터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 무료 치매 검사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안정적인 경제력.
네, 어서 오세요.
광명시는 어르신들의 일자리와 함께 활발한 경제활동을 돕고 있는데요. 덕분에 3,300여 명의 어르신이 8개 기관, 52개 사업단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활기찬 사회관계력. 어르신들의 여가 생활도 중요하겠죠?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맞춤형 문화 및 체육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복한 노년을 위해 광명시에선 노인종합복지관을 통해 다양한 복지 서비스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나는 선배 시민으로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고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편하게 앉아 계시죠?
예.
아니, 오늘 이 시청에는 어떤 일로 오셨나요?
아, 65세 이상 어르신들 복지 혜택이 있다는 데가 잘 몰라가지고.
네. 오, 복지 혜택. 또 광명시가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정말 복지 혜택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아버님, 혹시 광명시에서 65세 이상 어르신분들 편안하게 이동하시라고 대중교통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신분증 갖고 계세요 혹시?
예, 저는 갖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일어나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광명시에서 만 65세 이상 어르신분들한테 교통카드 복지 혜택이 있다고 들어가지고 교통카드 발급받으러 왔습니다.
만 65세 이상이시고 광명 시민이시면은 저희가 지패스 카드를 발급해드리고 우선 저희 농협은행 계좌가 먼저 있으신지 확인 좀 해볼게요.
아, 뭐 완벽합니다. 일사천리.
우선은 저희가 신청서 좀 작성 좀 부탁드릴게요.
이야, 근데 필체가 아주.
네, 우선은 저희가 카드 발급은 다 되셨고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버님. Wow, red color. 너무 예쁘네요. 아버님, 이제 이 교통카드를 어디 가실 거예요?
광명동굴 가고, 광명시장 가고, 박물관도 가고, 갈 데 많아요.
차! 찻! 찻! 아! 가시죠, 가시죠, 아버님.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혹시 우리 광명시에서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제공해드리는 특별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치매 선별 검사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그런 게 있었습니까?
어? 처음 들어보십니까?
예.
그러면 바로 오늘이 기회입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여기다 손 올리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치매 선별 검사하러 왔습니다.
잘 오셨고요.
네.
저희가 검사해 드릴게요.
예, 예.
요거 놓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버님, 손 이쪽으로.
이제 검사를 시작할 건데요.
이외에도 편안한 노후 생활을 보내기 위해 마련된 기초연금은 기본이죠. 아버님, 저희 광명시에서는요, 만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에게 무료 예방접종부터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 그리고 무료 치매 검사까지 해드린다는 점 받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내가 사는 곳에서 내 건강까지 이렇게 책임져 주니까 너무 좋아요.
야, 진짜 광명시 일 너무 잘하죠?
그래요.
최고죠?
최고입니다.
광명시 최고!
예, 최고. 최고.
어르신이 살기 좋은 웰에이징 도시 광명시! 광명시가 선배 시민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